잔도에서 사왔어요, 이사님.
잔도는 캄보디아에서 유명한 의류 할인 매장입니다. 캄보디아 여러 곳에 매장이 있고 시엠립, 시아누크빌에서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외국 유명 브랜드로도 판매를 하고 자체 잔도 이름으로 제작 판매합니다. 캄보디아는 대부분 재고 의류가 베트남에서 들어오고 요즘은 중국, 가끔 포르투갈, 터키에서 제작된 의류도 들어옵니다. 그러다 보니 캄보디아 사람뿐 아니라 외국인들이 많이 찾는 장소입니다. 의류뿐 아니라 신발, 백팩, 모자 등 다양한 액세서리를 저렴하게 판매합니다. 옷 사이즈는 캄보디아인 체형에 맞게 들어와서 큰 사이즈는 많지가 않습니다. 다만 한국에서 유행하는 패션 스타일과는 다르지만 일반 티셔츠나 중국에서 제작한 한국 제품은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예?
뭔데?
옷 좀 봐주세요. 잔도에서 사온 거.
옷이야?
예.
나 주려고 산 거야?
아니, 내가 알고 싶은 거는 우리가 봉제 공장에서 입장에서 본 옷을 살 때 왜 좋은 옷을 사야 되느냐. 이 옷이 헤지스 거거든요.
내가 그렇지. 이런 옷 있으면은 좀 내 것도 사오라고.
사이즈를 몰라요.
105라고 내가 몇 번을 얘기하냐.
105 사이즈가 없더라고.
그럼 그렇게 얘기해.
이렇게 나와 있다니까? 170에 92?
나는 이 사이즈의 개념에 대해서는 잘 몰라.
그러니까 내가 못 산다고요, 이사님. 170에 92가 많고 185에 100 몇이 막 많이 나네.
그러면 키가 185에 뭐 이런 거냐?
예, 그런 것 같아요.
가슴 둘레 92.
예, 그런 것 같아요. 이건 나 가슴 둘레 나한테 작어. 근데
그럼 가슴 둘레 나는 105야.
가슴 둘레 나도 한 95 이상은 사야 되는데 이게 좀 작아요.
확실히 봐라, 이 원단이 틀리잖아, 가부장아.
원단이 틀리다고요? 다르다고요?
만져봐라, 이게.
예, 헤지스
그 실켓 가공에 거의. 근데 이게 마크가 헤지스가 아닌데?
맞아요. 요즘 이렇게 나와요. 멍멍이.
아, 요즘에 이게 대가리로 나와.
네, 예,
옛날에 이렇게 이렇게 생겼잖아.
예, 맞잖아요. 헤지스.
옛날에 이 대가리였는데?
이 대가리가 아니라 그 멍멍이죠. 근데 왜 이게 비싼 거예요?
일단 이 대가 브랜드, 고가 브랜드하고 일반 브랜드하고는 틀린 게 그거야. 첫째, 가격을 거기에 브랜드 값을 하려고 하면 원단을 좋은 걸 써야 돼.
거의 80%가 원단 값이네.
그렇지. 그리고 그 다음에 봉제는 뭐 거의 일반적으로 한데 땀수 차이만 이제 촘촘하게 틀리게 하지.
요것도 이렇게 이렇게 돼 있네.
여기 봐라, 강부장아. 땀수 봐라. 촘촘하게. 예.
이거는 1인치에 몇 땀 정도 돼요?
이게 13땀 정도 되겠네.
13땀. 보통 싸구려 옷들은 11땀에서 10땀, 11땀?
10땀, 11땀 정도 되지. 근데 보통 이거는 12, 13개 정도 나오지. 그 다음에 여기 이거 빠텍도 쳤잖아.
사이드 벤트. 바텍도 예쁘게 쳤네.
이거 봐라. 툴테프도 안에 딱 대고.
트윌 테이프도 안에 있고.
야, 이래서 고급 하는 거야. 오버로크도 이거 봐봐.
촘촘하게 잘 쳤다는 얘기죠?
이래 하고. 보통 이 싸구려 옷들은 보면 이 단추를 11자로 쳐.
예. 예. 아.
근데 조금 고급스러운 애들은 이 단추를 X자로 달아.
차이점이 뭐예요?
11자로 달면은 이렇게 풀릴 수가 있지. 근데 이거는
이것도 기계가 있어요? 이렇게 하는 게?
있지.
잠깐만. 단추에 뭐라고 써 있는 것 같은데?
아, 단추에 현지지라고 쓰였지, 아저씨야. 고급인데.
아, 헤지스라고 써 있구나. 트윌탭. 나 뭐 하나 물어볼게요.
뭐?
얘는 왜 달려 있는 거예요?
아, 이거 행거 루프.
Hanger loop? 행거에 넣을 때 쓰는 거예요?
이게 그 옷걸이에 보통 쓰는데, 이게 보통 그 조금 좋은 옷들은 이제 고리 있잖아.
예. 아, 행거에 고리가 있어서. 이거 하프문도 아니고 뭐라 그래야 돼, 이거?
하프문이라고 하는데, 좀 더 이제 지들 나름대로 디자이너가 이렇게 해놓, 좀 이쁘게 해놓긴 해놨네.
좀 더 고급스럽게 잘 돼 있네요.
이거.
또 뭐 보여줄 거 없어요?
그렇지.
그러면 이사님은 옷을 살 때 주로 뭐를 봐요? 빵꾸, 뭐 빵꾸 났나 이렇게 보는 거, 빵꾸 났나 이렇게 보고 뭐 여기 실밥 트인 게 있나 보는 거예요?
아이야, 씨.
어떻게 봐요?
요즘에 옷을 빵꾸난 거 파는 놈이 있나? 난 그런 거 안 봐.
있을 수도 있죠.
있을 수 있는데 그런 거는 어쩌다가 옛날 쌍팔년도 때는 그런 거 있었는데, 그냥 나는 옷을 딱 살 때 내 취향에 맞나, 그리고 그 입었을 때 아, 내인데 핏이 제대로 나오나, 그거 우선 1번이지.
1번은 그거고, 2번은
2번 없어. 2번은 그 브랜드 값에 그 핏이 나오냐 안 나오냐 그걸로 끝.
이사님은 메이커 매장 가서 사니까 그냥 그렇게만 보지.
응? 응.
나같이 그 할인 매장 가서 사는 놈들은 뭘 봐야 되냐고요.
그러면 강부장처럼 이제 뭐 할인 매장에 이런 데 가면은 첫 번째인데 꼭 옷을 입어봐야 돼.
예, 아, 입어봐야 돼요?
왜냐면 안 입으면은 이게 우리 공장에도 스톡이 있고 뭐 L 사이즈가 달려 있을 거야.
다른 공장에서는 라벨 바꿔치기를 해서 그렇게 옷을 한 번씩 입어봐야 된다.
그렇지.
우리처럼 정확하게 하는 공장들이 별로 없으니까.
그렇지.
아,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할인 매장에 나오는 건 옷이 거의 다 스톡이라든지 오래된 재고들이야. 그런 것들은 꼭 가서 먼저 그 옷이 내인데 사이즈가 맞나 안 맞나를 하려면 정확하게 하려면 입어봐야 될 거 아니야.
예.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옷을 들고 뭐 선수는 아니지만은 옷이 뭐 똑같은 색깔이나 뭐 탈색이 돼 있다거나 아니면 뭐 어떤 데 이렇게 볼 때 뭐 구멍이 나 있다거나 때가 묻어 있는데 그게 지울 수 있는 건지 없는 건지 이런 걸 보고 사야지. 할인 매장 같은 데는 사갖고 나오면은 다시 가면은 바꾸는 것도 그 잘 모르겠지만 다시 가면은 그 사이즈가 없어.
못 바꿔요.
그러면 환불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 그러면 그 할인 매장 같은 데서는 거의 환불 안 해주고 뭐 다른 사이즈 뭐 골라보라, 다른 스타일 골라보라 뭐 이러거든. 그 되게 피곤해. 응?
체스트가 너무 안 맞아서 지금 살을 좀 뺐어요. 그래서 내가.
누가 살을 빼? 그러면 강부장은 옷을 사갖고 아 이게 좀 작다 그러면 살을 빼고, 아 이 옷이 좀 크구나 그러면 살을 찌우고.
예. 예.
죽인다.
저 연예인이잖아요.
그러네.
예, 유튜버.
맞네. 그거는 맞는 얘기지. 야, 씨, 살을 어떻게 무슨 가슴 둘레를 아무리 못 빼도 전체적으로 뭐 2, 3cm는 빼야 되고 이런 걸 그걸 쉽게.
운동하면 pumping up 되잖아요. 그게 한 2, 3일 운동하면 pumping up이 많이 돼서, 그래요. 근데 운동 안 하죠? 그러면 쏙 빠져요, 또.
이 옷 이름 만져봐봐라. 매끌매끌하지?
예.
이게 왜 그런지 알아?
난 이 옷이 싫어. 거칠거칠해서. 피부에 막 거칠거칠하잖아요.
이게 미니 줄이기 때문에, 미니 PKG이기 때문에 까칠까칠한 거야.
미니 PKG가 뭐야?
옷을 보통 사다 보면 벌집 모양으로 막 돼갖고 이렇게 폴로티 같은 데 보면 벌집 모양으로 막 돼갖고 있는 게 있어.
예, 예, 예.
그걸 이제 보통 PKG라고 그래. 옛날에 우리 걸레 배울 때나.
예.
근데 이제 그걸 말고 거기에다 얇게 조직을 해갖고 60수 뭐 이런 걸 해갖고 이게 굉장히 바닥이 이제 옛날처럼 꺼끌꺼끌하고 막 구멍 뻥뻥 그렇게 PK를 안 만들고 굉장히 조직을 촘촘하게 해갖고 매끌매끌하게, 그리고 좀 고급스러운 옷은 거기다 유연제 처리를 해갖고 되게 고급스럽게 보이지.
아.
이게 미니 PK라고 우리가 배울 때.
일단 원단 자체가 비싼 거네.
그렇지.
알겠습니다. 오늘은 이사님과 어떻게 하면 좋은 옷을 고를 수 있을지, 좋은 옷은 왜 좋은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저랑 같이 사러 가자니까요. 제 전화번호 되면 20% 디스카운트 해줘요.
진짜?
그럼 제가 거짓말해서 뭐합니까, 이사님한테.
이 헤지즈가 중국에서, 한국에서 들어온 게 아니고 중국에서 들어왔구만.
가짠가?
가짜는 아니고 중국에도 헤지즈를 브랜드를 걸로 해갖고 중국에서 헤지즈 옷을 만들어. 그러니까 중국에서 이거 헤지즈를 그쪽으로 이제 뭐 저거 했는가 보지. 그 뭐라 그럴까.
그쪽에 공장 있겠죠. 만드는 애들이 있겠죠.
공장도 있고 그쪽에다가 판매도 해. 백화점 같은데 유명한 데서. 진짜 이건 구라가 아니야.
알겠습니다. 이거 뭐 LG 패션에서 뭐라 그러진 않겠죠? 그렇죠. 내가 뭐 헤지스 옷이 나쁘다 그런 것도 아니고.
오히려 지금이 좋지.
광고.
유튜버가 그걸 소개를 해준다는 게.
비싼 옷이에요. 저 엄청 좋은 옷이에요.
맞아.
예. 다음에는 이거보다 좀 더 비싼 옷을 가져와 볼게요.
좀 더 비싼 옷을 한번 다시 한번 봐주세요.
좀 더 비싼 거면 어느 정도 급인데?
한 35만원? 이런 폴로 티셔츠 안에 35만원.
그렇게 35만원짜리 보면 어떤 브랜드가 될까?
우영미. 왜요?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다음에는 우영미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